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6일이고요. 지금은 10시 10분이네요. 매매는 금방 끝났는데 애기가 지금 갑자기 목이 아파가지고 큰일이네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오늘은 관심 종목에서 마땅히 종목이 이제 딱 보이질 않아서 포스코엠텍을 했거든요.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상 이제 기준봉에서 마무리를 했고, 물론 이제 5일선도 이탈을 하고, 여기 이제 상한가 갔던 이 양봉 역의 주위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주봉상으로 보시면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 또 조정을 받고 다시 갈 수 있는 자리라서 일단 예전부터 계속 보던 종목이라서 관심 종목에는 없었지만, 그래서 일단 요거를 봤고요. 여기에서 이제 첫 봉, 그 이제 다음 봉에서 진입을 했고, 1분 봉상 보시면 요렇게, 예, 여기 다음에서 매매를 해서 분할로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축 빠지네요. 예. 그렇게 힘이 있었던 종목은 아니었고요. 이제 한번 자리를 주면은 또 잘 가는 습성이 있어서 일단 담아봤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관심 종목에서 일단 보면 한국석유가, 잠시만요. 한국석유가 이제 시가 돌파로 해서 눌렸다가 갔고, 그리고 이제 오늘 5G랑 그 로봇주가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KMW 요것도 여기 보시면 시가 돌파, 요 부분을 돌파하는 봉이 나오고 나서 자리를 줬거든요. 그리고 오이솔루션도 그렇고 지금 5G랑 원전, 석유, 원전, 아, 원전이란다. 석유 요거랑 아침에 로봇주도 자리를 줬네요. 이걸 로보스타도 그렇고, 로보스타는 근데 이제 종가, 전날 종가 이제 전에 이제 시작을 해서, 예, 그랬고, 일단 뭐 상한가 갔던 종목들도 그렇고 뭐 크게 자리를 준 게 오늘은 없었어요. 예. 아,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아이 병원을 <laughs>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